청호지. 아, 청호지 오랜만이야. 한번 가보자. 이런 헤비 커버를 공략할 수 있는 채비는 몇 없죠. 펀칭으로 한번 뚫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첫 배스. 아, 시원하게 커버해서 끄집어냈습니다. 오! 아, 예, 오늘 두 번째 배스. 오, 야, 멀리 갔어요. 아, <laughs> 좋지. 와, 제가 이런 거 잡으려고 지금까지 이 개고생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와, 정말, 와, 너무너무 좋습니다. 우와, 씨. 아, 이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그렇지. 꼬리를 4개를 다 떼먹을 정도면 어마어마한 녀석이 틀림없습니다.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꾼 여러분, 앵글러 행칠입니다. 와우, 와우밖에 나오지 않는 이렇게 아름다운 커버를 가진 이곳, 마름과 연이 뒤덮인 이곳은 전북에서 정말 유명한 필드 중 하나죠. 전북 부안에 있는 청호지입니다. 청호지 같은 경우는 올 봄에 제가 굉장히 좋은 조과를 올렸던 곳이라 다시 한번 찾았는데 그때 평지형 저수지라 마름이랑 연꽃이 있을 건 알고 있었는데 더럽게 많네요. 다행히 제가 이걸 예상을 하고 헤비 커버 낚시를 하기 위한 장비를 많이 챙겨왔기 때문에 오늘 이 연밭과 이 풀들을 극복해 나가면서 한번 재밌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잘 됐으면 좋겠네요. 가보죠. Let's go. 아, 근데 낚시 이제 막 시작했는데 왜 벌써 해가 떠 이거. 아, 태양광 지리네. 와, 오늘 춥겠네. 엄청 뜨거울 예정인가 봅니다. 지금 저 해 뜬 거 보니까 사람 죽이는 날씨일 것 같은데. 근데 왜 frog에 반응이 없는 거야 이것들 이거. 아니, 나도 먹게 생겼구만. 왜 아무런 입질이 없는 거야? 아이, 썩을 frog 반응이 하나도 없네 이거. 빠르게 바꿀게요. 이런 헤비 커버를 공략할 수 있는 채비는 몇 없죠. Frog 아니면 뭐겠습니까? 펀칭으로 한번 뚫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른 오전이고 고수온기에 해까지 떠버리니까 이 녀석들 다 집에 들어갔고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펀칭으로 한 번씩 요소요소 뚫어볼게요. 이것들 어디 갔길래 이거 집에 들어갔는데도 집도 비우고 갔어. 아, 빠르게 이동하면서 한번 커버 찾아보도록 할게요. 제 생각에 청호지에 제가 많이 오진 않았지만 저쪽 제방 쪽에 물이 나오는 그런 곳이 있다고 들었어요. 제방이 물도 나오고 수심까지 깊으니까 여름에는 아마 더 좋을 겁니다. 아야, 물 시원하게 내려오네 아주. 이 새물 입고도 이거 별로 좋지 않은데.
오늘 마음먹은 대로 헤비 커버 그냥 뒤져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의 뭐 오늘 청호지 레이스 하고 있습니다. 거의 한 바퀴 돌았어요. 거의 한 바퀴 돌았는데 오늘 이제 이 커버에서 승부를 보겠습니다. Cover or die. 근데 지금 제가 커버를 좀 보니까 물이 조금 빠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지금 저 마름들이 오밀조밀해요. 촘촘하게 돼 있는데 수위가 높을 때는 일반적인 마름의 그 간격대로 이렇게 잘 돼 있다가 이 수위가 낮아지니까 높이 퍼져 있던 것들이 이렇게 쪼그라든 거예요. 수위가 빠지는 중이기 때문에 아마 깊은 곳이 아마 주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마음껏 찔러보도록 할게요, 이놈의 커버들. 오케이 오케이. Heavy cover punching yes. 네, 오늘의 첫 배스, 아, 시원하게 커버에서 끄집어냈습니다. 여기 되게 연이 많은데 제 생각에 마름보다 이 연이 항상 조과가 좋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사이즈 한 40 정도 될 것 같은 청호지 배스 시원하게 한번 뚝 뽑아내봤습니다. 아, 이 맛이지. 계속 낚시해볼게요. 아, 역시 펀칭 시원하구만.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좀 재밌는 낚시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아무도 공략하지 않는 그 미지의 필드를 갖다 찔러 넣어가지고 끄집어내는 그 맛 기가 막힙니다. 오! 우와! Oh God! 일로와 일로와 heavy cover punching! 아, 예, 오늘 두 번째 배스. 지금 얘는 제가 사실 캐스팅을 약간 삑사리 냈어요. 그래갖고 이 마름을 안 뚫고 가해로 나왔는데 아무런 느낌이 오지 않는데 그 라인이 이쪽으로 갑자기 혼자 도망가더라고요. 훅 세트을 바로 하니까 아, 깨끗한 청호지 배스가 나왔습니다. 사이즈 최고 훌륭하네요. 청호지 나이스. 아, 계속 낚시해보겠습니다. 역시 헤비 커버를 공략하는 낚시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아, 헤비 커버 공략하니까 오늘 좀 뭔가 섹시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이 뭔 개소리야!
아, 약간 조금 알 것 같아요. 본류에 가까운 그런 커버 쪽에 좀 있지 않나 이런 좀 생각이 드네요. 아무래도 본류 쪽이 물도 좀 수량도 많고 용존 산소도 많고 좀 안정적인 데다가 저 바람을 타고 오는 저 베이트 피시나 이런 것의 이점을 좀 누릴 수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입득 이팔이 저쪽으로 쏠려 있네. 왔어요?
우와, 헤비커버 펀칭. 아우 씨, 이거 마름이 이거 얼마나 짱짱한가. 이거 손으로도 안 끊어지네. 아, 바로 잡아요. 오늘 세 번째 배스. 본류대. 아, 이 본류대가 핵심인 것 같아요. 아, 바로 이쪽에서 잡아내고 바로 또 이쪽에서 잡아냈습니다. 아, 사이즈가, 야, 이거 붕어 아니야 이거? 이 붕어에다 누가 이거 색을 칠해놨어. 이거 몸이 아무리 봐도 이건 붕어인데. 붕스 배스 한 마리 시원하게 펀칭으로 마름을 이겨내서 잡아냈습니다. 오, 아, 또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아, 귀여운 사이즈. 한 30, 30 될 것 같은데, 아, 왜 또 붕어야? 이거 왜 이렇게 색깔 칠한 붕어가 많죠? 근데 지금 이 배스를 보니까 청호지가 최근에 좀 물이 탁해졌나 봐요. 약간 좀 흰색빛을 띠고 있죠? 이게 좀 물이 탁해진, 약간 좀 흙탕물에 가까운 그런 환경으로 변했을 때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하얘지는 현상이 있는데, 최근에 뭐 좀 물이 뒤집어질 일이 있었나? 어쨌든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아, 펀칭 좀 섹시했다. 이야, 그렇게 찔러넣는데도 아직도 공략해야 될 커버가 산더미라니. 그냥 커버 밭이네, 밭이야. 일단 배스들이 반응을 해줘서 고맙긴 한데 약간 조금 의아합니다. 원래 이 펀칭 낚시가 큰 녀석들이 일반적으로 되게 잘 무는데, 아, 왜 이렇게 귀여운 녀석들이 자꾸 의아하네. 오, 오, 도망가지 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Oh my god. 크지 않았던 것 같은데 빠졌습니다. 아, 이런. 좀만 기다렸다 갈걸. 아, 야, 한낮이 되니까 뜨거워 죽겠어요. 이 상태에서 낚시를 더하면은 뉴스 속보에 청호지 한가운데 오징어, 마른 오징어로 발견, 뭐 이런 뉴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마지막으로 아까 잡았던 곳 한 번만 훑어보고 나오면서 디테일하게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쌈하게 큰 거 하나 잡고 가자. 깔쌈하게. 청호야, 이제 큰 거 하나 줄 때 됐다. 오, 야, 멀리 갔어요. 오, 끄집어내야 되는데. 어우, 너무 멀리 갔다, 씨. 빨리 달려있습니다. 오, 아, 가서 꺼내야겠네, 이거.
Yes! Heavy cover flipping. 아, <laughs> 그렇지. 와, 제가 이런 거 잡으려고 지금까지 이 개고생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와, 정말 와, 너무너무 좋습니다. 붕스 아까 그 잡았던 그 붕어만한 배스를 몇 배 확대시켜 놓은 것 같아요. 와, 이 빵하고 이 최고 좋은 거 보세요. 와, 이거는 딱 봐도 런커인데 와, 너무 지금 놀라가지고 손이 다 떨리네요. 손이 다. 와, 제가 항상 커버킹은 아니고 커버 경첩판수를 얘기하는데 이름값 조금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너무 섹시했다. 이거 한번 캐치해 볼게요. 런커는 무조건 넘죠. 사이즈가 51.5입니다. 51.5. 와, 청호지에서 정말 풀떼기를 파헤치면서 잡아낸 런커 배스입니다. 퇴근해도 돼, 이 정도면. 그치만 좀만 더 해보고 갈게요. 아, 그렇지. 헤비커버 펀칭이 원래 이렇게 한 방에 있는 루어거든요. 오, 씨, 아, 꼬먹티. 아니, 꼬먹티를 여기서. 저런 녀석은 빠르게 용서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야, 씨, 대단한 녀석이네. 꼬리를 그 4개 다 떼먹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4개 떼먹었습니다. 한 번 더 먹고 가봐. 어, 온 것 같아. 진짜 왔어요? 녀석 뭐지? 또 왔어요. 우와, 씨. 오, 뭐야 이거 가물치인가? 오, 배스. 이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laughs> 아, 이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그렇지. 꼬리를 4개를 다 떼먹을 정도면 어마어마한 녀석이 틀림없습니다. 먹고 튀더니 두 번째는 안 걸리더니 세 번째 결국 나와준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입니다. 아, 그래. 이 정도 사이즈 되고 잡혀주면은 그렇게 꼬먹튀도 돼. 이것도 한번 개체해 볼게요. 요거는 런커는 안 되네요. 아, 47입니다. 47. 아, 청호지에서 잡아낸 47cm짜리 아주 빵 좋은 배스. 아, 너무너무 좋아요. 아, 이 청호지 배스 기가 막힌다. 아, 낚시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오늘 청호지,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낚시죠. 헤비커버를 텍사스 리그로 펀칭 뚫고 들어가서 배스를 꺼내는 그런 낚시를 했는데, 이 헤비커버에서 하는 이 펀칭 낚시는 와, 아드레날린, 테스토스테론의 그냥 끝판왕이에요. 그냥 파워피싱의 그냥 끝판왕이기 때문에 아, 너무너무 짜릿하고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밖에 나가서 쓰레기 줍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청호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풀로 뒤덮여서 그런가 쓰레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있는 것들만 다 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풀이 뒤덮여갖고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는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